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승리하셨습니까? 오늘 새벽에 또 김사라 목사님께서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시면서 가진 자, 못 가진 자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뜨거운 신앙의 고백을 하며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이루며 사는 것, 그 능력에 대해서 깊은 나눔을 가졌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살아가는 이유 무엇일까 고민해 보면 어쩌면 우리의 과거의 신앙들, 열정의 신앙들의 그 밑거름들이 오늘 하루 내가 살 수 있게 하는 큰 양식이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 시편 십육 편 팔 절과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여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그렇습니다. 오늘 하늘비전 만나의 제목을 보니까 뜨거운 신앙 고백이라고 하더라고요. 신앙 고백, 정말 중요한 단어입니다. 만일 교회가 신앙 고백이 없는 교회가 있다라면 그 교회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신앙 고백이 없는 신자, 성도라면 그 사람이 참 그리스도인, 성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신앙 고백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면서 육체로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한 나의 죄가 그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없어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을 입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 매일매일 이루어지지 않고 또한 삶 가운데 정말 확신으로 다가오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신앙과 믿음의 생활을 온전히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교회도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한 근거를 갖지 않고 교회가 운영되어 간다면, 행정이 진행되어 간다면 교회는 세상의 기업이나 사업체와 마찬가지의 모습일 것입니다. 즉, 교회를 이끄시는 것 또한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어, 성경에서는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한 분들이 많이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도 이렇게 뜨겁게 고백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러한 이 신앙의 고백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에 대한 찬양, 또한 기도, 그리고 이것을 세상에 선포했을 때 전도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어디에 근간을 두고 있는가 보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의 상태를 신앙 고백으로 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모습들이 하나님에 대한 찬양, 그리고 기도, 고백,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세상에 대한 영광을 선포할 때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광을 돌리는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교회도 꼭 필요한 것이죠. 교회도 신앙의 그 신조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신앙 고백이라는 것은 또한 전문 용어로 신조, 또한 신경이라는 단어로 어, 바꾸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했던 사도신경은 많은 혼란 가운데 또한 많은 교회마다의 신앙의 고백 가운데 정말 교회 전체적으로 합리적으로 또한 검토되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진 그러한 고백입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신앙의 고백들이 있었습니다. 로마에 있었던 로마 신경, 또한 니케아 신경, 아우스부르크, 웨스트민스터, 그 다음에 스코틀랜드, 각 신경들과 신조들이 역사적으로 교회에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모습들은요, 예수님께서 세상과 나를 구원하신다, 또한 예수님이 인간으로 태어나셨다는 고백을 하는 것 외에 다른 것들이 첨부되었을 때 이것을 성서적으로 또한 역사적으로 구분하고자 많이 드러났습니다. 삼위일체의 갈등이 있었을 땐 니케아, 또한 그리스도론에 관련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칼케돈, 그리고 종교개혁 시기에는 교회가 쓰러질 것인가 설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신조들을 다루고 있었고, 또한 나치즘에 대항하기 위해서 바르멘 선언이라는 고백교회의 신조들이 있었음을 봅니다. 즉 세상에 교회가 휩쓸려 갈 때, 또한 세상의 인본주의 사상들이 교회에 들어올 때 교회는 이러한 공통적인 신조, 신경, 또한 어, 내용들을 고백함으로, 함께 고백함으로 세상의 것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구분시키는 구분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개인이든 교회든 간에 이러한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세상과 구별되는 모습을 하는 것, 그리고 세상은 교회와 다르다라는 것들을 분명히 하면서 나아갔던 분리된 모습이 이러한 사도신경, 신앙의 고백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신앙 고백, 성경에 나오는 많은 신앙의 고백들처럼 내 자신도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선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 말씀의 언약자들이 다 되어 매일매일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내 입술의 고백, 또한 그것을 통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거룩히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끌으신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